안녕하세요. 청주 부동산 일 번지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서 역대급 규모의 대형 신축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대지평수만 백육십육 평, 월세 수익은 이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무려 이천육십일만 원입니다. 이 큰 길가에서 도보 일 분 거리, 백 미터 안 되는 거리에 있으니까요. 바로 건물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건물 현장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외벽은 라임스톤과 포천석으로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대지평수 백육십육 점 칠 평, 어, 연면적이 이백구십구 점 사 평입니다. 어, 여기에, 어, 서비스 면적, 확장 면적이 추가가 될 거고요. 이 정도면 청주에서 탑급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 층에 원룸, 투베이스, 상가 각각 한 개씩, 이 층 원룸 세 개, 투베이스 일곱 개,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가고요. 사 층 원룸 다섯 개, 투베이스 네 개, 오 층 투룸 한 개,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임대방이, 어, 삼십 호실이 넘어가는데 월세 수익이 괜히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게 아니죠. 일 층의 상가는 이렇게 조그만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두 대고, 여기는, 어, 원룸 투베이스 하나씩 있다 했잖아요. 이렇게 길 따라서 들어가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열네 대입니다. 주차장 모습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건물 출입구가 되겠고요. 주차장 천장은 디엠씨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 뒤쪽으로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곳에는 조경 공간이 있고요. 여기 주차장 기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주차 기둥도 일반 페인트가 아니라 어, 이런 무늬가 들어가는 스톤코트 페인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주차장 이렇게 보여드리고 바로 건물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씨씨티비가 십육 채널 확인이 되고요. 좌측으로 올라가는 계단, 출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라인 등 멋스럽게 따놓으셨네요. 자, 일 층에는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상가 하나가 이렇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는 이렇게 안쪽에서 들어가고 나머지 두 개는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승강기 한번 볼게요. 승강기 말씀드렸다시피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장애인용 승강기입니다. 장애인용 승강기가 들어가 있으면 어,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한 승강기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왔습니다. 이 층 좌우로 어우, 굉장히 큽니다. 층마다 열 개 호실, 원룸 세 개, 투베이스 일곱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전 호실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렇게 한쪽 면은 스톤코트, 이 페이, 페인트, 그리고 한쪽 면은 이렇게 필름으로 멋스럽게 내주셨습니다. 삼 층 올라가 볼게요. 자, 삼 층 올라왔고요. 삼 층도 이 층과 똑같은 구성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고 임대 샘플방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현재 전 호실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사 층 올라갈게요. 자, 사 층은 조금 구조가 다르죠. 원룸 다섯 개, 그리고 투베이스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 층 올라왔습니다. 오 층 투룸 하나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문이 굉장히 크죠? 너무 궁금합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주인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는 곳은 신발장이고요. 굉장히 크죠? 자, 우측으로는 신발장 크게 있고요. 키높이 신발장이. 자, 좌측으로는 앉아서 이렇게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는 의자까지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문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옥상으로 주인 세대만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옥상 출입구입니다. 여기는 제일 마지막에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서면은 자, 요거 여다지 스윙도어 중문이 있는데, 자, 이 중문부터 체급이 깡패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중문입니다. 왜냐면은 중문이 이렇게 이런 양문형 스윙 도어 같은 경우에는 열리는 반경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집이 좁으면 이런 중문은 사용을 하지 못해요. 하지만 오늘의 매물 대지 평수만 백육십육 평입니다. 거뜬하죠. 자, 주인 세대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주방이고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겠죠. 이쪽은 공용 욕실과 그리고 방 두 개. 이렇게 거실, 어, 엄청 크네요. 거실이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는 부부룸, 드레스룸하고 부부룸 욕실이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아, 거실부터 한번 볼게요. 야, 역시 진짜 땅덩이가 크다 보니까 이 거실 공간도 굉장히 광활합니다. 아, 정말 엄청나게 커요. 창도 굉장히 크고요. 여기 지금 아트월 공간도 아, 너무 너무 웅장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대리석 아트월, 군데군데 장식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젠다이 공간이 있네요. 이거는 수증기로 화목난로처럼 이렇게 불꽃이 피어오릅니다. 아, 근데 그 불꽃은, 어, 저기 인조 불꽃이기 때문에 뭐 화재가 나거나 그럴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이렇게 창호, 와우, 굉장히 크죠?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다 담기지 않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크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을 보겠습니다. 이것도 주방도 지금 보시면 대면형 주방입니다. 사실 대면형 주방 같은 경우에도 공간 자체가 협소하면은 이런 대면형 주방 정말 꿈도 못 꿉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매물 대지만 백육십육 평입니다. 이렇게 세라믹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보여드리고요. 개수대가 두 개 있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여기는 오븐 렌지, 그리고 여기 어디 또 식기세척기가, 예, 이렇게. 자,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삼 구 인덕션이 아니라 이 구 인덕션이네요. 이 구 인덕션인데 보시면 후드가 없습니다. 인덕션에 후드가 내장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여기가 지금 후드인데 후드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런지 앞에 뭐 걸리는 게 없어서 훨씬 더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하, 엄청나네요, 역시. 야, 여기는 비바리움처럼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자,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아, 다용도실도 큰 대지에 걸맞는, 어, 정말 넉넉한 사이즈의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여기 터닝 도어가 있는데, 자, 터닝 도어를 열면 아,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나와요. 어, 뭐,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아니고요. 보통 일조권 때문에 저런 식으로 베란다를 많이 빼시죠. 아, 여기 공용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야, 공용욕실이고, 어우, 보시면 지금 조적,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데 있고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과 세면대 공간 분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전부 다 매립형 수전으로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젠다이 공간, 이런 게 정말 괜찮거든요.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그리고 정돈이 된다고 하면 사실 한층 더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기가, 어, 쉽죠. 자, 이렇게 공용욕실 보여드렸습니다. 공용욕실 옆으로 있는 방입니다. 야, 방 굉장히 커요. 아우, 또 우물천장이 돼 있네, 방이. 개방감이, 개방감이 아니라 이 공간감이 굉장히 굉장합니다. 공간감이. 자, 안으로 들어가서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붙박이장은 이렇게, 아, 위에도 있습니다. 어, 위에는, 아, 여기는 제 키가 백팔십사 정도 되는데 여기는 사다리 놓고 사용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키, 키가 작으면 쓰기가 많이 불편하겠네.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있으면 좋은 거죠. 자, 나와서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인데 들어오자마자 화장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대가 있고, 여기는 첫 번째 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요. 대신에 창이 두 개가 나 있다. 예. 그리고 붙박이장은 똑같은 사이즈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방도 굉장히, 어, 저, 첫 번째 방보다 크기가 작다 뿐이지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 바로 부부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부부룸 공간입니다. 부부룸 공간을 들어왔는데 어 이거 뭐야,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저도 그렇게 좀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쪽으로 있는 드레스룸이 어, 엄청나기 때문에 사실 부부룸은 드레스룸이 저렇게 크면 여기에 뭐 킹사이즈 침대 그리고 티비만 가져다 놓으면 딱히 여기에서는 뭐 뭘 더 가져다 놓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굉장히 어, 직사각형 형태로 길게, 그리고 크기도 일단 크고요. 좌측으로는 시스템장, 우측으로 이렇게 옷장이 있는데, 옷장은 어, 이렇게 열어주면은 자동으로 점등이 되고 문을 닫아주면 자동으로 소등이 됩니다. 어, 이런 것도 어우, 어우, 큰일, 어우, 부셔먹을 뻔했네요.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음, 이렇게 내리는 거였구나. 자, 해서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룸 욕실 보겠습니다. 야, 욕실도 보면 이렇게 세면대가 두 개가 있어요. 굉장히요, 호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유리는 직사각 형태의 파티션 거울이고요. 이거는 이제 터치식으로 주변에 조명이 바뀌는 겁니다. 부부룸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아우, 조정욕조 예쁘게, 그리고 주저 파티션을 세워두셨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전부 다 이렇게 매립형 수전으로 시공해 놓으셨고요. 자, 나와서 어, 옥상을 한번 봐야죠. 옥상 한번 보고 어, 건물 수익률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옥상 올라오기 전에, 바깥으로 나가기 전에 어, 이렇게 보조주방식으로 해놓으셨네요. 냉장고도 있고요. 에어컨도 있고요. 이야, 조명이 굉장히 멋있죠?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옥상 올라왔습니다. 자, 옥상은 우레탄 방수 시공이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철에 시공을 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오늘의 매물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입니다. 복대동 중에서도 어, 청주의 지리적으로 본다면은 거의 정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아, 오늘 매물 뭐 실거주하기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런 주인 세대는 남주기 아깝지 않을까요? 서울집 아파트 팔고 매수하셔서 마음 편하게 월세만 이천만 원씩 받으면 무슨 느낌일지, 아, 뭐 저에게는 꿈 같은 일이네요. 건물 수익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매 가격 삼십팔억, 보증금 구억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월세는 이천육십일만 원, 융자 십삼억 오천만 원에 이율 사 점 팔 퍼센트 기준 월이자 오백사십만 원, 실투자 금액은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십이 점 삼 퍼센트, 이자를 제외한 월세가 천오백이십일만 원 정도, 여기에 반복 지출되는 경상비들을 약 백만 원 정도로 잡으면 뭐 차 떼고 포 떼고 하면은 실질적인 손에 쥐는 월세는 한 천사백 정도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궁금하신 점은 밤이고 낮이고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